안녕하세요. 다들 어릴 적 게임하는 형들 뒤에서 구경해본 적 있지 않나요? 오늘 할 게임은 선셋 라이더스입니다. 이것 또한 제가 어릴 적에 많이 구경했었던 게임 중 하나인데요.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일 년 코나미에서 발매한 게임입니다. 선셋 라이더스는 사 인을 지원하는 게임으로 여러 친구와 같이 즐길 수도 있었는데요. 다만 단점으로는 플레이어의 위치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가 정해져 있습니다. 일 피, 이 피의 경우는 권총을 사용하는 캐릭터이고 삼 피, 사 피의 경우는 지금 보이는 샷건을 쏘는 캐릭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곧 카우보이답게 소 타는 장면이 연출되겠네요. 죽기 싫으면 달려라고 하는데 사실 이 소떼는 일 스테이지만 등장하고 다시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권총과 샷건은 둘 다 장단점을 가졌습니다. 기본적인 데미지 자체는 샷건이 더 좋지만 연사력 부분에서는 권총이 훨씬 좋습니다. 권총은 한 화면에 네 발이 나올 수 있지만 샷건은 두 발밖에 나오지 못합니다. 결국은 플레이 스타일의 차이일 뿐이지 클리어 자체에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특이점은 권총의 일, 이 피 사격 각도가 미묘하게 다릅니다. 일 피가 어깨 기준으로 사격을 하는 반면에 이 피는 배보다 살짝 위에서 사격을 합니다. 오락실마다 차이가 있었는데 이 인까지만 동시 플레이가 가능한 버전은 샷건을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일 스테이지 보스입니다. It's time to pay. 대가를 치를 때다라고 말하네요. 졸개들이 나올 때 바로 처리해주면서 나무통 두 개를 부수어야 합니다. 떨어지는 나무통은 공격 판정을 갖고 있으니 꼭 피해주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이 녀석은 쏘는 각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애매하게 중앙에 서준다면 말뚝딜이 가능합니다. 돈과 함께 묻어달라고 말하며 클리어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샷건이 더 좋은데 권총 한 발씩 박는 것보다 큰 각도로 산탄이 되는 졸개들을 처리도 편하고 보스전도 각도를 애써 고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초보 입장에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툰드라에서 S 무기인 스프레드가 끝판이었잖아요. 이 스테이지에서는 말을 타고 보스를 만나러 갑니다. 기본적인 초록색 도적은 별거 아니지만 스테이지 막바지에 다와서는 다른 컬러도 나옵니다. 그 녀석들이 은근히 죽창을 꽂으니 외워둬야 편해요. 여기서도 권총은 각도 때문에 공격하기가 힘든 편이지만 샷건은 그런 게 없습니다. 마차는 뒷바퀴로 바로 쏴주면 됩니다. 이제 스테이지 후반부에 접어들었습니다. 기본적인 녹색 컬러는 여전히 쉽지만 곧 앞서 말한 다른 컬러의 도적이 등장합니다. 이 녀석들은 숨어있다가 쏘기 때문에 나올 순서를 미리 외워뒀다면 큰 위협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화면 끝에 보라색의 새로운 컬러가 있습니다.
이 열차의 끝을 보면 보스가 등장할 예정인데요. 곧 검은 말을 타고 숨어서 쏘는 녀석이 등장합니다. 이 녀석들은 다른 녀석들과 달리 거의 나타나자마자 가까이 붙어서 공격하기 때문에 바로 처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다른 녀석들에게는 죽지 않는데 종종 저 녀석들의 존재를 까먹고 있다가 기습 죽창에 여러 번 당했던 기억이 나네요. 열차의 끝을 봤으니 곧 보스가 나오겠네요. 총을 뽑아라 풋내기 라고 말하는 보스지만 내 총은 언제나 뽑혀 있었어요. 필그림은 순례자란 뜻 외에는 서부에서 처음 온 사람, 신참의 뜻이 있습니다. 요리조리 뛰어다니지만 샷건의 넓은 범위에 뛰어다니는 보람도 없이 다 때려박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면 게임 끝이에요. 잡혔당이라는 멘트와 함께 이 스테이지 클리어했습니다. 제가 영어가 짧기 때문에 영어 대사는 잘 못 읽습니다. 이번 스테이지는 보너스 스테이지인데요. 여덟 방향으로 커서를 옮긴 뒤 적을 쏘는 건데 한 번도 만점을 받아본 기억이 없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엄청 빨라져요. 시작은 열두 시부터 시계 방향으로 한 번씩 나옵니다. 빠르게 집중하느라 대사가 별로 없는 점 이해해주세요. 말을 할 매-, 순간이 없네요. 점점 빨라지는 모습 보이시나요? 스틱으로도 어려웠는데 키보드로 하려니 정말 따라가기 힘드네요. 두 마리 놓쳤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특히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삼 스테이지는 무적 상태를 이용해서 진행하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습니다. 저렇게 호텔이나 살롱에 들어갔다 나오면 아이템을 먹게 되는데 이때 캐릭터는 깜빡거리며 짧은 시간에 무적을 유지합니다. 스테이지 중에 가장 많은 적이 나오기 때문에 무적 판정을 이용하지 않으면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호텔과 살롱을 포함해서 그냥 나와있는 아이템도 무적 시간을 주기 때문에 full up 상태라도 잊지 말고 꼭 먹어주도록 합시다. 적이 많이 나오는 만큼 스테이지 자체는 짧습니다.
이 스테이지에서 많이 죽는 매달리기 코스입니다. 적이 보이면 총을 쏘기 전에 빨리 처리해야 합니다. 드디어 스테이지의 보스입니다. 말이 갑옷을 입기 때문에 말을 때려서는 데미지를 입힐 수 없고 본체를 때려야 합니다. 바로 위에서 때리면 산탄이 거의 다 박히기 때문에 엄청난 데미지를 이용해서 금방 클리어가 됩니다. 다음 스테이지는 졸개가 없고 바로 보스와 만나게 됩니다.
You all right, ma'am?
Oh, those terrible men. Please help.
All right, ma'am. Don't worry about it.
아무리 옛날 게임이라지만 여자 성우분은 연기를 너무 못해요.
We're gonna blow you away.
중앙에 있는 졸개 둘을 바로 처리해야 합니다. 저 둘을 처리하면 더 이상 졸개는 등장하지 않아요. 보스가 두 명이지만 무조건 왼쪽부터 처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왼쪽은 폭탄의 범위가 너무 넓고 오른쪽 녀석은 꼼수가 통하기 때문에 위협이 되질 않습니다. 이제 샹들리에에 매달려서 피하기만 해도 보스는 저를 때릴 수 없습니다. 화염병 따위 별거 아니죠?
Oh, you boys are so kind.
진짜 악당 리차드에 관한 얘기를 해주네요. 이 스테이지는 오브젝트 장애물만 조심하면 굉장히 쉽게 클리어하는 스테이지입니다. 열차를 중간에 끊어버리는 폭탄과 열차 위를 지나가는 나무가 후반부에 나오는데 모두 정해진 위치에만 나오기 때문에 외우기만 하면 됩니다. 세 개밖에 없어서 딱히 외울 것도 없지만요. 이렇게 벌써 스테이지 보스와 만났습니다. 방패와 채찍을 쓰는 녀석인데 방패 정면으로는 데미지를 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 층에 올린 뒤 꼼수로 때리는 것도 가능하고요.
정면 가까이서 쏘는 산탄은 막을 수 없나봐요. 물론 이렇게 쏘는 건 승리를 확신할 때 하는 짓입니다. 확신하지 않고 한다면 한 대를 맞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 보너스 스테이지입니다. 이번에는 세 마리나 놓쳤네요. 역시 전 보너스 스테이지랑 똑같게 너무 빠른 나머지 말할 타이밍을 잃었어요. 다음은 인디언들이 상대입니다. 시작은 꼭 화면 끝에 붙어서 진행해야 합니다. 아니었다면 지금 구간에서 화살에 당했을 거예요. 여기도 앞쪽으로 슬라이딩으로 빠르게 붙어줍시다. 이제 어려운 구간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전 스테이지들과 마찬가지로 전진만 하면 돼요. 케이블카가 다 내려가면 보스와 만나게 됩니다. 게임 내 유일한 보너스 목숨 아이템입니다. 여기 말고는 얻을 수 있는 곳은 없어요. 드디어 보스전인데 저는 이 친구가 마지막 보스 포함 가장 어렵다고 느낍니다.
Me ready for powwow.
시작은 앞대각선으로 바로 꽂아줍시다. 이젠 미리 날아올 경로에 공격을 해놓고 슬라이딩으로 날아오는 칼들을 피해주면 됩니다.
Me powwowed out.
Please, please, don't shoot my brother. He's only following orders.
All right, ma'am.
단순히 명령을 따라서 공격을 했다기엔 이 녀석은 등장과 동시에 웃으면서 칼을 핥았는데 서부극 주인공들은 다들 여자에 약한가 봐요.
We won't shoot 'em.
이번 스테이지는 앞서 보았던 말 스테이지와 배경만 다르지 진행 방식은 같습니다.
후반부에 검은색 말만 조심하면 위협될 적이 따로 없는 건 아시죠? 지금 보니 이 친구 대단하네요. 말고삐도 안 잡고 샷건을 한 손에 하나씩 양손에 들고 낙마사고도 일어나지 않네요. 반동 어떡하죠? 강 구간이 끝나면 검은 말이 나오는 것을 대비해야 해요. 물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나오는 순서가 있는 것 아시죠? 외우지 않는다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외워줍시다. 죽을 뻔 했는데 운이 좋았습니다. 검은 말 구간도 끝났고 이젠 보스가 곧 나오겠네요. 그 전에 의미없게 플레이 타임을 늘리려고 넣은 졸개들만 조금 처리하면 됩니다. 졸개 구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 보스는 Gatling gun을 쏘는데 우선 졸개 세 마리를 잡기 전에는 회피가 우선입니다. 시작은 바로 앞 졸개, 그 다음은 나무숲 졸개, 폭탄마 두 명입니다. 졸개들만 모두 처리하면 아주 간단한 보스입니다. 이제 모든 졸개가 죽었습니다. 뚱바리 후딱 조집시다. 화면 끝에서 점프와 숙이기로 회피가 가능한 부분인데요. 벌겋게 달아오는 몸을 보아하니 곧 가시겠네요.
Hasta la bye bye.
은근히 중독성 있는 목소리입니다. 드디어 파이널 스테이지에 돌입합니다. 굉장히 많은 적들이 등장하지만 요령만 있다면 빠르게 진행하는 것도 가능한 스테이지입니다. 적이 불을 놓기 전에 아이템을 먹어서 다행인데요. 곧 이 스테이지에서 가장 어려운 구간이 나옵니다. 빠르게 붙어서 Gatling gun을 처리해주지 않으면 회피도 못하고 금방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 스테이지에서는 어려운 구간이 여기 하나뿐이라 이제 게임을 클리어했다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모든 절개를 처리했다면 Gatling gun으로 방벽을 부셔주면 됩니다. 물레방아는 에이아이가 알아서 직접 올라탑니다.
폭탄을 던지는 여자들은 일 스테이지 이후에 여기서만 등장하는데 오랜만에 보니 반갑네요. 오르막길에 바위가 두 개 떨어지는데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기도 Gatling gun을 쏘기 전에 졸개들을 처리합시다. 끝에 붙어서 총만 쏘고 있으면 알아서 죽어요. 이 구간만 끝나면 보스전이에요. 생각보다 졸개들이 오래 나와서 조금 지루한 부분입니다. 파이널 보스입니다. 이 층 중앙에 석상을 부셔야 보스와 싸울 수 있습니다. 그 전에 나오는 졸개들을 모두 처리해주는 게 이 보스와 싸우기 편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일반 졸개가 아닌 보라색 졸개라서 까다롭긴 한데 일, 이 층을 오가는 모션을 취할 때는 무적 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메탈슬러그의 슬러그 테크닉처럼 무적 시간을 이용해서 졸개들을 처리해줍시다. 다행히 석상의 체력이 은근히 높아요. 왜 다행이냐면 졸개가 나오는 도중에 보스가 풀린다면 날뛰는 보스로 인해 회피가 사실상 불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모든 졸개를 처리함과 동시에 석상도 깨졌네요. 이 친구도 쏘는 위치와 각도가 정해져 있어서 마지막 보스이지만 호구보스입니다. 일 페이지 끝났습니다. 뻔뻔한 녀석, 고작 철판으로 삼 탄을 다 막았네요. 안전한 위치 확보 후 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모든 스테이지가 끝났습니다. 제목과 맞춘 일목 엔딩이 나오는데요. 권총 캐릭터로도 클리어해보았지만 생각보다 클리어 타임이 길어지고 어려워서 샷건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서부극을 보지 않았는데요. 이번 게임을 통해서 서부극도 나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다음에는 사람들을 모아서 사 인용으로 꼭 플레이해보고 싶은 게임이었습니다. 물론 저는 샷건을 고를 거예요. 일 피, 이 피는 구독자분들이 해주실 건가요? 이상 또리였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